갑자기 얼굴에 기미가 올라온다면 가까운 약국에 가셔서 도미나 크림을 구입하시면 됩니다. 도미나 크림은 태극제약에서 만드는 의약품입니다. 약이라는 거죠. 기미와 색소침착 고민이 시작될 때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기미 색소침착 치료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화장품이랑은 완전히 달라요. 의약품입니다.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호르몬 변화나 자외선에 의해서 기미가 생긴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임신으로 인한 호르몬 변화도 기미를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로 표피층에 가장 많이 생긴다고 하지만 진피에 유발되는 기미도 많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 가지 심각한 기미 증상이 발생하기 전에 그리고 발달하기 전에 먼저 할 수 있는 방법을 시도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럴 때 초기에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 바로 히드로퀴논, 하이드로퀴논으로 알려져 있는 성분을 활용하는 것인데 표백 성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미 같은 것들, 색소 침착 같은 것들을 깨끗하게 제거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성분은 화장품에 사용할 수 없어요. 그래서 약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 의약품으로 사용할 수 있고 처방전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피부과 안 가셔도 되고 약국 가서 구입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히드로퀴논 성분을 사 퍼센트 함유하고 있는 제품이고 일 그램당 사십 밀리그램 함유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최근에는, 어, 부작용을 많이 줄인 이 퍼센트 제품도 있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는 경우에는 도미나 라이트 크림을 먼저 사용해 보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인터넷에서 구입할 수 있는 제품은 절대로 아닙니다. 의약품이기 때문에, 약이기 때문에 약국에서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의약품 표시가 있는지 정확하게 확인하시고 구입하셔야 되는데요. 안 그러면 제가 알려드리는 의약품 도미나 크림이 아니고 엉뚱한 화장품을 구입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구입하는 게 무엇인지 정확하게 확인하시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쉽게 유발될 수 있는 부작용 같은 것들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전에 약사님한테 여쭤보시거나 아니면 사용상의 주의사항 자세하게 읽어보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처음에 사용하시기 부담스럽다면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좀 약한 제품도 있으니까 약한 제품부터 먼저 시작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피부가 평소에 민감하신 분들은 패치 테스트를 해보셔도 되는데, 팔 안쪽이나 턱 아래 혹은 귀 뒷부분에 살짝 발라보시고 피부 자극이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낮에는 자외선 차단제 발라서 외출하실 때는 자외선으로 인해서 이런 기미들이 다시 활성화되지 않도록 자외선을 차단해 주셔야 된다는 것까지 기억하시면서 안전하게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